되는 게 아니라 기업이 그 주식을 저희 수탁사에 맡기게 됩니다. 그리고 그걸 담보로 해서 토큰이 발행이 되는 거고 계약 관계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고 개인은.
이 마켓가 우리의 어떤 큰 성장 같고요. 뭐 노리는 우리가 그 대기업 앱에 제일 처음 투자했고 원키브도 지금 계속 성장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블록타워 역시 어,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현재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대비 오 퍼센트 하락하고 어, 상위 시가총액 십 위권 이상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지만 블록타워는 사십오 퍼센트.
어, 저희 아트블럭은 딱 아트 앞에 이제 우리 사회자님께서 설명해 주신 이제 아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. 시대를 서로 평가합니다. 이 그림이 어떤 의미가 있지? 어, 이거는 뭐가 좋아? 안 좋아? 만드는 겁니다. 사실 개발만 한다고 아무 소용이 없죠. 사람이 없잖아요. 요즘 블록체인 프로젝트들.
사실 이제 부동산 투자가 이제 좀 어려운 점이 이제 거래 규모도 크고 이제 유동성도 어, 쉽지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접근을 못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, 여러 가지 다양한 모델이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최근에 가장 집중하고.